Light and Delight 4월 25일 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새 힘을 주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마음을 열고 주님 말씀을 가득 채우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매일을 살게 하옵소서. 세상의 모든 분열과 전쟁을 그치게 하시고 고통당하며 아픈 이들을 치료하시고 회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정의와 평화와 사랑이 이 땅에 가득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크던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나훔서 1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리로다. 그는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시며 모든 강을 말리시나니 바산과 갈멜이 쇠하며 레바논의 꽃이 시드는도다. 그로 말미암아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녹고 그 앞에서는 땅 곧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솟아오르는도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그가 범람하는 물로 그곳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시리라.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가시덤불같이 엉클어졌고 술을 마신 것 같이 취한 그들은 마른 지푸라기같이 모두 탈 것이거늘 여호와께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사악한 것을 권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라. 이제 네게 지운 그의 멍에를 내가 깨뜨리고 네 결박을 끊으리라. 나 여호와가 네게 대하여 명령하였느니 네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
내가 내 신들의 집에서 새긴 우상과 부은 우상을 멸절하며 내 무덤을 준비하리니 이는 내가 쓸모없게 되었음이라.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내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시니라. 아멘. 예, 요나서를 읽고 나서, 요나서를 묵상하고 나서 곧 이어서 나훔서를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70인역에는 요나서 바로 뒤에 나훔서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 순서는 굉장히 적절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하면 요나와 나훔은 모두 다 니느웨를 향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고, 요나가 나훔보다 한 세기 전에 니느웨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전한 것, 그리고 기원전 7세기에 이제 남유다 왕국의 니느웨의 멸망을 예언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보호받고 위로받는 내용들을 지금 나훔서를 통해서 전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훔서는 엘고스 출신 예언자인 나훔 선지자를 통해 전해진 묵시다라고 전해집니다. 그리고 이 묵시가 바로 니느웨에 대한 경고라고 소개하고 있지요. 나훔서에 보면 1장에 특별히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내용들이 계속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니느웨에 대한 진노와 경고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말씀하며 전해진다는 것이죠. 단순히 니느웨가 악한 일을 저질렀고 거기에 대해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라는 그 내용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심판을 내리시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그렇게 심판하시는 것이 왜 합당한 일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말씀 묵상을 할 때마다 던지는 질문이기도 한데, 오늘 나훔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왜 그렇게 하나님이 표현되고 있는지 우리가 묵상해 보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우리는 항상 왜 하나님이 질투를 하셔? 왜 하나님이 보복을 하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보복은 하나님을 거스르며 대적하는 자들을 향한 진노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질투는 무엇일까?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절대성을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 그 질투하시는 하나님이 자신의 언약 백성들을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들을 보호하시려고 질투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보복은 또 하나님의 질투는 하나님을 거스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수 있다라는 사실을 더 분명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시죠. 노하기를 더디하신다 하니까 요나서에서 요나가 하나님께 대해서 뭔가 아주 불만 섞인 어조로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시죠 라고 그렇게 얘기했던 것이 기억이 나는데, 예, 지금 이 니느웨를 향한 나훔의 묵시 속에 하나님의 노하기를 더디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은 진짜 하나님의 성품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신 분이시지만 그 다음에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백성들 괴롭혔던 그 대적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분명히 질투하시고 보복하시며 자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모든 세상의 악을 멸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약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구약에 자주 이 말씀이 등장하지요. 바다를 말리시고 강을 말리신다. 이것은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조하고 있는 무엇을 강조합니까? 홍해, 또 요단강, 그것을 건너가게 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자꾸 상기하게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시냐? 그 능력으로, 그 권능으로 바다를 말리신 분이시다. 강을 말리신 분이시다. 그 능력으로 온 땅에 나타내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괴롭힌 대적들을 향해 이 진노를 쏟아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생각에 하나님이 질투하시고 보복하시니까 뭐 하나님이 그래 라고 생각하겠지만 그냥 하나님이 기분 나빠서 그러시는 것이 아니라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기 위한 그 선함을 드러내시기 위해 이러한 일들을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그 권능과 능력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신실하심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는 분이시고 그들을 보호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악을 꾀하는 자들은 반드시 멸절시키시는, 무너뜨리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은 언약 백성에게는 아름다운 평화의 소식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악한 일을 꾀하는 자들은 결코 희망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들의 미래는 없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들을 분명히 하나님께서 멸절시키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결코 희망을 주지 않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진리를 향해 나아가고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간다면 이 땅의 모든 대적들, 이 땅에서 우리의 길을 막아서는 모든 악한 것들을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그 속에서 우리를 분명히 구원하시고 그 모든 죄악들을 심판하실 우리 하나님 분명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을 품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시간 우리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의 능력과 선하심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게 하심에 감사드립시다. 우리가 죄악에서 멀리 떠나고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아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쟁으로 인한 희생이 더 이상 생기지 않게 하시고 이 땅에 정의와 평화가 가득히 임하게 하옵소서. 약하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간절히 기도합시다. 우리 하이브리드3.0 교회를 세워가며 필요한 모든 과정에 주님의 인도하심과 뜻이 나타나도록 지혜와 분별력, 용기와 믿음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이 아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